네, 안녕하십니까. 에임드바이오의 대표이사로 있는 허남구입니다. 이렇게 오늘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저희 에임드바이오의 주요 하이라이트를 설명드리면서 회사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체 약물 접합제 ADC는 현재 항암제 시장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분야이고요. 연평균 29% 이상 성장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Enhertu 같은 신규 ADC 제품들이 기존 화학요법 대비 월등한 압도적인 임상 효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점점 많은 ADC들로부터 환자들이 직접적인 임상 혜택을 받고 있고 따라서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시면요. 이렇게 ADC 글로벌 시장이 증가함에 따라서 ADC 전임상 파이프라인 또는 임상 파이프라인의 글로벌 기술 이전 시장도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수년 동안 이렇게 글로벌 ADC 기술 이전 시장의 총액 규모와 deal 건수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고 특히 2023년에는 165 billion 달러, 총 200조 원 이상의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른쪽 대표적인 deal 사례를 보시면 머크, BMS, GSK, 아스트라제네카, 파이자, 로쉬 등 대부분의 많은 글로벌 big pharma들이 유망한 ADC들을 license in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글로벌 ADC deal 트렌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바로 플랫폼 deal보다는 asset deal이 훨씬 더 높은 가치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플랫폼 deal 같은 경우는 upfront가 10 million 달러 이하로 주로 deal이 되는 데 반해서 asset deal 같은 경우는 100 million 달러 이상, 최소 수백억에서 수천억 이상의 upfront를 주고 라이센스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글로벌 big pharma들이 플랫폼, 그러니까 ADC의 부품으로 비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사들여서 몇 년을 더 들여서 완제품을 직접 만들기보다는 직접 완제품, 유망한 완제품을 사들여서 바로 임상 개발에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에임드바이오는 이러한 시장 환경에서 ADC 플랫폼 기술을 다 내재화 보유하고 있지만 고부가가치 글로벌 회사들이 직접 바로 사갈 수 있는 ADC asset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에임드바이오는 플랫폼 회사가 아니라 ADC 완제품, ADC asset 개발하고 있는 전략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저희 에임드바이오의 시장에서의 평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라이프사이언스 펀드는 지금까지 국내외 9개 이상의 유망한 바이오텍에 투자를 해왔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대부분 미국 회사이고요.
스위스 회사 한 군데를 제외하면은 국내에서는 저희 에임드바이오가 유일하게 삼성으로부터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글로벌 유력 금융 전문지인 포브스에서 아시아 100대 유망 기업을 올해 선정을 했는데 그 중에서 한국에서는 유일하게 신약 개발 회사로 저희 에임드바이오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국내에서는 삼성의 유일한 투자를 받은 바이오 회사이고 국제적으로도 한국 바이오 회사 중 가장 유망한 회사 중 하나로 저희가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내외 인지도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이미 저희가 입증된 명확한 성과에 기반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전임상 이상 개발한 ADC 3종에 대해서 모두 기술 이전에 성공을 했고요. 첫 번째는 미국 상장사인 바이오헤이븐에, 두 번째 asset은 SK플라즈마에, 그리고 가장 최근 3주 전에 저희 베링거 인겔하임에 계약을 체결하고 license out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ADC payload 플랫폼 두 종에 대한 개발을 하고 있고, 오스트리아의 바이오마커 회사인 CB메드에는 정밀의료 screening 기술을 이전했습니다. 각 기술 이전 세부 내용은 저희가 공개할 수는 없지만 누적 총액으로는 3조 원 이상 저희가 성과를 가지고 있고, 이러한 성과는 바이오 비상장 회사로서는 전례 없는 실적을 이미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술 이전 실적이 이미 재무 실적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이미 영업이익 흑자를 달성했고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도 영업이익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베링거 인겔하임 deal로 인해서 올 한 해 전체 영업이익 흑자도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바이오 기술특례 상장 회사들이 5년간 유예에도 불구하고 연매출 30억 기준을 달성 못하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반해 저희는 비상장 단계에서 작년에 이미 연매출 100억 이상 달성을 했고 올 한 해 매출 400억, 영업이익 200억 흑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은 저희 상반기 기준으로 현금 보유는 900억 정도 보유하고 있고 올 연말에는 IPO 공모 자금과 upfront 유입에 따라서 약 1,800억 원 가까이 현금을 보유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1,800억은 저희가 Pre-A부터 지금까지 도달한 자금을 대부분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뜻이 되고, 저희의 높은 기술 이전 성공률과 효율적인 운영 자금 전략에 따라서 이렇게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 회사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사 개요입니다. 12번 장표를 보시면요. 저희 에임드바이오는 2018년 삼성서울병원으로부터 spin-off해서 설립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10년간 보건복지부 지원과제인 국책과제 난치암 연구사업단의 신약개발 기술 성과를 바탕으로 설립이 되었고요. 앞서 소개드린 남도현 의장님이 설립하셨습니다. 남도현 의장님은 서울대 의과대학을 나오시고 현재까지 30년 정도 삼성서울병원의 신경외과 의사로 전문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뇌종양 전문가이고 국책사업단 10년 동안 많은 글로벌 big pharma들과 신약개발 협업을 이뤘고 국내 저명 top tier 저널의 표지 논문을 장식했습니다. 그 결과로 현재까지 대통령 표창, 동아의학상, 유한의학상, 화이자의학상까지 수상을 했습니다. 현재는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고 또 CTO로서 기술 개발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은 글로벌에서도 top rank돼 있는 암 전문 병원이고요. 저희가 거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high quality의 환자 유래 빅데이터와 샘플들을 신약 개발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저희 신약 개발 기술력의 가장 큰 장점이자 경쟁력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뒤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 임직원 수는 현재 53명이고요. 현재 항체 기반 치료제, 특히 ADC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도 삼성서울병원에서 신약 개발팀을 이끌었고요. 에임드바이오에는 초대 연구소장으로 처음부터 합류를 했고 약 3년 전부터 대표이사로 취임해서 시리즈 B 단계부터 회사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밑에 아까 소개드린 저희 경영진들 포함한 민병기 연구소장, 안선희 사업개발이사, 그리고 허문영 CFO를 비롯한 대부분의 핵심 경영진들이 30대로 구성되어 있어서 저희가 젊고 역동적인 문화 그리고 빠른 실행력과 의사결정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성과들을 같이 이뤄내고 있습니다. 다음 장표로 넘어가시면요. 저희 회사의 연혁을 세 단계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2018년부터 2020년까지는 에임드바이오가 설립되고 삼성서울병원으로부터 핵심 특허와 인력이 이전되는 시기였고요. Pre-A 투자 유치를 통해서 독자적인 연구소가 설립되고 저희 신약 개발이 시작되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부터 3년까지는 시리즈 A와 시리즈 B 초기 투자 유치를 통해서 삼성 라이프사이언스 펀드와 유한양행으로부터 투자 유치를 받고 본격적으로 경쟁력 있는 ADC asset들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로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2024년부터 지금까지 지난 2년간 시리즈 B 그리고 pre-IPO를 성공적으로 투자 유치하고 다음 달 코스닥 상장을 예정 중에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희는 세 종의 ADC를 모두 글로벌 big deal 2건 포함 기술 이전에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ADC asset을 개발했는지 PADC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PADC 플랫폼 기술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신약 개발 과정에서 환자 유래 빅데이터와 샘플들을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는 암 환자 유래 실제 빅데이터, 그러니까 유전체 데이터와 전사체 데이터를 활용해서 신규 경쟁력 있는 타겟을 발굴하고 그 타겟을 실제 암 환자 조직을 통해서 검증합니다. 그렇게 검증된 타겟은 실제 암 환자 유래 세포의 결합 여부를 판단해서 항체를 개발하는 저희 자체 특허가 있는 기술력을 통해서 항체를 개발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암 환자 유래 세포를 마우스에 이식해서 전임상 효능 모델을 암 환자 유래 모델에서 평가해서 미충족 의료 수요를 겨냥한 차별화된 ADC 최종 후보 물질을 완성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임상에서 성공 가능성이 높은 ADC asset을 완성함으로써 저희가 지금까지 임상 데이터 없이도 전임상 단계에서 글로벌 기술 이전에 계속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다른 회사들은 저희처럼 이렇게 환자 유래 샘플들을 신약 개발에 활용하지 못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삼성서울병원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일단 삼성서울병원의 high quality 환자 유래 샘플들에 대한 확보가 훨씬 용이하고요. 두 번째로 다른 회사들이 환자 유래 데이터와 샘플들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해도 저희가 그 이전에 10년 동안 약 700억 원, 150명 이상의 인력을 통해서 개발했던 그런 전임상 개발, 환자 유래 빅데이터 분석 등 신약 개발에 필요한 기술에 대한 기술과 그 노하우, 경험에 대한 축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는 이러한 저희의 환자 유래 모델 샘플 이용한 신약 개발 기술이 굉장히 높은 기술적 장벽으로 인해서 많은 회사들이 쉽게 단기간에 따라오기 힘든 기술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처럼 경쟁력 있는 타겟을 발굴하지 못하고 이미 경쟁이 너무 치열한 타겟을 발굴하게 되거나 저희 환자 유래 세포가 아니라 분리된 정제된 단백질 결합 여부만을 판단한 항체 개발을 하고, 또 마지막으로 대규모 환자 유래 모델 샘플에서 전임상 효능 평가를 하지 못하고 일부 세포주 모델에 기반한 전임상 효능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17장부터 이 각 단계별로 간단한 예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brown 색깔로 염색된 거는 이 실제 타겟이 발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방광, 침샘, 폐와 같은 정상 조직에서 이미 잘 알려진 타겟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상세포에서도 높게 발현해서 부작용이나 독성이 강한 그런 타겟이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저희가 발굴한 타겟은 아래 보시다시피 소위 clean target이라고 해서 대부분의 정상에서 훨씬 깨끗하고 낮게 발현되고 따라서 높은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타겟을 발굴하게 됩니다. 네, 다음 장표로 넘어가시면 이렇게 발굴된 타겟에 대해 저희는 실제 검체 조직으로부터 유래한 환자 암세포를 배양해서 환자 암세포에 잘 결합하고 ADC에 적합한 세포 내재화가 잘 되는 항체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경쟁사 임상항체는 종양 재발을 보이는 데 반해 저희가 개발한 항체는 지속적인 종양 억제를 보이고 전임상 완전 관해에 가까운 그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예시에 따라서 저희가 개발하는 항체들은 대부분 글로벌 best in class 수준의 항체를 이렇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타겟 발굴과 항체 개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결국 경쟁력 있는 ADC asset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linker payload의 최적화 완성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여기 보시다시피 다양한 조합의 linker payload를 다 환자 유래 모델에서 테스트해서 최적의 linker payload 조합을 선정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플랫폼 B라고 설명해 놓은 이 플랫폼보다는 플랫폼 A에 의해서 탁월한 종양 억제 효과를 저희가 판단하게 되고, 이렇게 평가를 통해서 저희가 최종 후보 물질로 플랫폼 A linker payload가 결합된 ADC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렇게 완성된 ADC 후보 물질을 어떤 암종에서 어떤 환자가 치료를 받을지 미리 약물 positioning을 정하고 나서 여기에 맞춤형 중개 연구 전임상 효능 평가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고도화된 임상시험 설계와 맞춤형 패키지가 가능하고, 이러한 장점 때문에 임상 관련성이 높고 저희가 임상 데이터 없이도 전임상 단계에서 이렇게 글로벌 기술 이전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22번 슬라이드에서는 이러한 저희의 PADC 플랫폼을 통해서 개발된 ADC 중심의 파이프라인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AMB302, AMB303, 그리고 미공개 파이프라인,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3종의 ADC는 이미 기술 이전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파트너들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임상 1상과 전임상 후기 단계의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후속으로는 이중항체 ADC를 개발하고 있고요. 그와 별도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두 종의 ADC 플랫폼, payload는 일종의 플랫폼인데 플랫폼에 대한 공동 개발을 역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세 종의 ADC asset에 대해서 간단하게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MB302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asset은 FGFR3 타겟인 ADC인데요. First in class입니다. First in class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임상 단계의 FGFR ADC는 저희가 개발한 이 제품밖에 없습니다. 저희 자체 기술력을 통해 항체 그리고 외부 기술 linker payload를 통해서 저희가 ADC를 완성을 했고요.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FGFR3 타겟은 경쟁 타겟에 비해서 방광암에서 훨씬 높은 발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밑에 그림에서도 방광암, 두경부암에서 60%, 70% 이상 과발현되고 정상 조직에서는 낮게 발현되는 아주 안전한 타겟입니다. 다음 장표에서 넘어가시면 이렇기 때문에 방광암과 두경부암에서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asset인데요. 방광암에서는 이미 2차 치료제로 발베사라고 하는 FGFR 저해제가 승인되어 있습니다. 이 발베사는 저분자 화합물이고요. 그래서 ADC로는 저희가 유일하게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분자 화합물은 특이성이 낮고 내성 그리고 부작용이 심하기 때문에 좀 단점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특히 이 유전 변이만 저해하기 때문에 방광암 환자의 8%만 타겟을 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저희 ADC는 안전성과 효능 측면에서 훨씬 우월하고 최소 40% 이상의 방광암 환자를 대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2차 치료제로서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오른쪽에 1차 치료제로 있는 파드셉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안전하고 효능이 좋은 전임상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궁극적으로는 1차 치료제로의 positioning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25번 장표로 넘어가시면 저희 AMB302의 키 데이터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임상 효능평가 결과에서 면역항암제와의 병용 치료를 통해서 생존 기간을 300% 이상 연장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 장에 보시면 저희가 작년 12월에 미국 상장사인 바이오헤이븐에 기술 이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장표에는, 이 슬라이드는 바이오헤이븐이 올해 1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breaking news로 이 FGFR3 ADC의 license in 소식을 소개한 자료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미 검증된 타겟이지만 경쟁이 없는 그런 타겟임을 말하고 있고, 1 billion 이상의 그런 연 peak sales를 기대할 수 있는 블록버스터 가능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면역 항암제와의 병용 효과도 설명하고 있고, 이미 FDA IND가 끝났기 때문에 임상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의 ADC라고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계약 규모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지만 작년 2024년에 있었던 전체 한국 제약바이오 license deal 중에서 최고 규모의 deal이었다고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Upfront도 작년과 올해 상반기까지 영업이익 흑자를 달성할 수 있을 정도의 적지 않은 금액을 수령했다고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장표로 넘어가면요. 두 번째 asset은 AMB303입니다. 이 303은 ROR1을 표적으로 하는 ADC고요. 이 ADC는 저희가 항체 linker payload를 자체 기술로 다 완성한 첫 번째 ADC 파이프라인이 되겠습니다. 이 ROR1은 이미 많은 혈액암과 고형암에서 과발현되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진 타겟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ROR1 ADC는 저희가 첫 번째 제품은 아닙니다. 이미 임상에서 두 종의 ADC가 있고요. 그러나 그 두 종의 ADC 모두 혈액암에서만 유의미한 임상 효과를 보여주고 있고 고형암에서는 거의 효과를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ADC의 구성 물질 중에서 암세포를 직접 죽이는 payload가 너무 독성이 강할 때 임상 용량을 못 올리고 혈액암에서만 효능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두 경우 다 혈액암에서만 효능을 보이고 있고, 그에 반해서 저희는 AMB303에 훨씬 더 안전하고 효능이 좋은, 그리고 고형암 대상으로 많이 검증된 저희가 자체 개발한 topo1 payload를 탑재했기 때문에 저희가 고형암에서는 best in class ADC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음 장에 보시면 이미 저희는 전임상 효능평가 데이터를 통해서 이러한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유방암과 폐암 모델에서 머크가 임상 3상 개발 중인 ROR1 ADC에 비해서 훨씬 우월한 효능을 저희가 검증했습니다. 다음 장 30번 장표에서 보시다시피 이러한 결과들로 인해서 올해 5월 SK그룹의 계열사인 SK플라즈마와 공동개발 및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미 이 당시 계약 체결 당시에는 임상 진입까지 한 1년 이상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SK플라즈마에서는 미리 좋은 asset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약을 체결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100% 다 확보하지도 못했습니다. 저희가 아직도 개발 주도권과 그리고 profit sharing에 대한 주도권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 추가적인 글로벌 기술 이전을 통해서 추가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장표로 넘어가면 세 번째 asset입니다. 이 asset에 대해서는 저희가 최근에 베링거 인겔하임과 license out 계약을 했고, 자세한 타겟과 프로그램명, 세부 기술 사안에 대해서는 비공개 계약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 말씀 못 드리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 저희가 이 타겟은 신규 타겟 중 하나로서 굉장히 유망한 ADC로서 개발 진행 중에 있었고, 전임상에서 이미 많은 잠재력을 저희가 확인한 바 있습니다. 저희가 1조 4천억 규모로 베링거 인겔하임과 기술 이전에 성공을 했고요. Upfront는 공개할 수 없지만 저희 바이오헤이븐 deal보다 더 높은 수준의 upfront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 계약을 통해서 빅파마와의 파트너십, 그리고 이 글로벌 ADC space에서 이제 중요한 플레이어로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된 계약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 3종의 ADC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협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협업이 왜 중요하냐면요. 앞서 이렇게 ADC 제품들이 폭발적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고 임상 파이프라인들도 늘어나고 있고 글로벌 ADC들이 회사들이 다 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ADC들을 다 생산해야 된다는 뜻인데요. 글로벌 CDMO, 그러니까 위탁 생산 업체들이 다 많은 ADC 생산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론자나 우시 같은 경쟁사들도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올해부터 이 ADC 위탁 생산에 지금 진입을 했는데요. 이미 2년 전부터 그 ADC의 toolbox, 그러니까 linker payload 기술에 대한 협업 파트너로 저희 에임드바이오를 낙점하고 지금까지 공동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표 같은 경우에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작년 웨비나를 통해서 일부 공동 개발 기술 결과를 공개했고요. 월드 ADC에서도 포스터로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다음 장표로 넘어가시면요. 저희는 이미 삼성 바이오로직스와의 공동 개발을 통해서 여기 보시다시피 경쟁 제품의 linker payload보다 이 경쟁 제품은 이미 출시된 top 5 매출의 ADC 제품입니다. 그런데 linker payload보다 더 동등하거나 우월한 전임상 결과를 확보한 바가 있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서 저희는 이 linker payload를 AMB303에 처음으로 탑재하기 시작했고요. 앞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ADC CDMO 사업, 그러니까 위탁 생산 사업의 사업화를 지금 준비하고 있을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저희 회사의 여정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2023년까지 경쟁력 있는 asset을 도출하기 위해서 도약기로 생각을 하고 있고 많은 ADC asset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올해까지는 초고속 압축 성장을 통해서 다음 달로 예정된 IPO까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현재까지 기술 이전 3건을 다 달성했습니다.
앞으로 2030년까지의 목표가 가장 중요한데요. 저희는 지속 성장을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profitable하고 sustainable한 biotech이 되는 것이 목표이고, 현재 기술 이전에만 의존한 수익 구조가 아니라 앞으로는 로열티에 기반한 수익 선순환 구조를 확립하는 것이 목표이고, 앞으로는 자체 임상 개발을 통해 진정한 임상 단계 바이오텍으로 도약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통해서 2030년까지 글로벌 top biotech으로 도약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